Seoul is one of the most influential music scenes in the world, and we saw an opportunity to accelerate these trends by hosting a Dolby Atmos Music Accelerator in Seoul. Over three days, we connected with Korea's next generation of music talent.
좁은 공간만 썼던 것 같아요. 저희가 사운드의 공간을. 근데 여기 와가지고 아, 이렇게까지 넓힐 수가 있구나. 그런 것들을 조금 몸소 체감했던 것 같아요.
사진이 영상으로 변하는 것 같은 느낌을 들었어요. 그래서 평면적인 것들이 입체적으로 변하면서 아, 내가 만든 세계 안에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
첫 번째로는 용기가 생긴 거죠. 예전에는 엄두를 못 냈다면 직접적으로 이렇게 경험을 해보면서 어, setup도 할 수 있게 됐고, 겁먹은 것보다는 좀 쉽게 어, 뮤지션으로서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새로운 도전 그리고 refresh 되는 열정을 한 번 더 이렇게 피어오르게 만들어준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제가 이제 하는 음악 장르 특성이 조금 뮤지컬스럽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서 아, 이런 space들을 잘만 활용한다면 더 풍부한 뮤지컬 사운드를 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정말 직관적으로 입체적으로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원곡에서 마스킹되어서 안 들리던 소리들을 들으실 수 있을 것 같고, 제가 또 곡 안에 뭔가 재밌는 요소들을 많이 배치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소스 하나하나를 팬분들께서 재밌게 듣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, 저는 그 제 음악을 만들 때 제가 느꼈던 감정을 제 팬들도 똑같이 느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게 공간 자체를 창조하는 느낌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그들이 제 세계에 직접 들어와서 저랑 같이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맷이라는 그래미 winner랑 이렇게 작업을 해보고 피드백을 주고받고 할 수 있었던 거 자체가 너무 영광이었고, 앞으로도 맷한테도 뭐 연락도 하고 Dolby한테도 연락하고 그렇게 좀 지내면서 저 스스로를 발전시켜 볼 예정입니다.
I thought that a lot of the producers and the artists, they had a lot of fun automating movement, but I was really impressed at how tasteful it was and how the music really still felt emotional while having fun with the, the space.
진짜 딱 듣자마자 막 심장이 좀 빠르게 뛰면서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좋은 음향에서 들으면 얼마나 황홀하고 이런지 다시 깨닫게 됐고요.
돌비 애트모스는 필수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제 단지 선택이 아니라 어, 또 다른 도전의 영역이자 그리고 필수적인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
사운드가 주는 힘을 더 믿게 될 수 있었던 게 제일 큰 성장인 것 같습니다. 저의 무기가 하나 더 늘었다? 이런 생각이 들어요.